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의 빵빵이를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여기 하나 볼트 꼬다리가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. 여기에 요 너트, 요 너트 하나를 조립해 줄 겁니다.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. 저기 보이는 빨간 색깔 보이시죠? 저 빨간 색깔을 위로 잡아 당겨야 돼요. 빨간색을 잡아 당겨서 커넥터를 먼저 뽑으면 됩니다. 좆됨.
왜?
이거 좆됐다. 날라갔어.
그러게. 진짜 그러네.
응. 큰일 났다. 아니, 그 빨간 색깔 고정핀이 어떤 영상에서도 날라간다고 알려준 사람이 없는데, 그래서 맘 놓고 잡아 당겼는데 저는 날라갔어요.
안녕. 안녕. 미안. 드디어 풀.
이렇게 나왔어 이제.
볼트 풀르면 얘를 뺄 수 있는 거야?
응, 볼트 풀면 바로 얘를 뺄 수 있어.
어허.
응, 이렇게.
어, 원래 한 개네.
원래 한 개인데 하나를 두 개로.
와, 그럼 소리가 더 크겠네.
그치.
응.
요 커넥터와 여기 두 개를 먼저 연결해 줄게요.
꼽았어. 응?
아까 뽑은 친구.
응.
응.
이걸 다시 거기 여기다가 체결을 해주는 거지.
여기다가 꼽은 거야.
응, 지금 여기 꼽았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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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 근데 막 이런 소리는 아니네?
근데 야박한 소리는 아니지?
야박한 소리는 아닌데 이런 소리는 아니네?
그런 소리는 아니야.
난 그런 소리인 줄 알았는데. 빨강이가 없어도 되나 봐요. 나중에 정비소 가서 부품 사온대요. 열심히 열심히.
이렇게 튜닝이 완료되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앞에 하나 있고 저기 아래, 저 아래 하나 더. 여기 커넥터 보이죠? 커넥터에 빨간 색깔 잠금 핀이 없어졌어. 그래도 일 차 고정 후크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좀 다녀볼게요.
다녀볼게요.
이렇게 해서
방방이 끝.
마무리.
마무리.
안녕.